제가 뒤늦게 영상을 켰네요. 죄송합니다. 네, 지금 구십구 in the Forest 하고요. 어, 좋은 소식이 한 게 있습니다. 어, 제가 다음, 다다음 주 토요일 날 제 채널에서 이벤트를 하, 해, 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다음 주 토요일 날인데 한번, 한, 좀 많이 와줬으면 좋겠네요. 나를 찾아라입니다. 근데 이거 제가 트롤 하는 게 아니라요.
늑대를 한번 죽여보겠습니다. 한 마리면 될 것 같아. 음, 늑대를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어요. 너무 거세기 때문에. 어? 안녕히 계세요. 네, 저희 제 이벤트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니, 제 이벤트를. 제 영상을 봐줘서 감사하고요. 다다음 주 토요일날 꼭 저랑 친추하고 싶으신 분 T 아니 K A K A O 치면 됩니다. 그러면 카피바라 모양 나올 거예요. 거기서 이제 찾으시면 됐고요. 다다음 주 토요일날 구십구 in the Forest 야간 숲부터 먼저 할 거라서 먼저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몇 시에 할 거냐? 점심 먹고 한 시, 아니다. 점심 먹고 두 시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딱 두 시, 딱 두 시요. 네, 안녕. 오둥이들 사랑해.